아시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영특 영석입니다. 오늘은 카페 회원분 함수봉님의 사례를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. 당사자 무당. 이 무당은 평택 용궁암이고요. 김기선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. 기선아, 이거 보면은 좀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알겠냐? 너 내 전화 자꾸 씹지 마. 내가 전화하니까 툭 끊더라. 기선아, 내 전화 받아. 같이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에 글 올려서 고소당하는 게 아닌지요? 명예훼손 다 찾아서 고소한다고 사이버 수사대 뭐 이런 거 들먹거리면서 용궁암이 방송에서 얘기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어쩌다가 실시간 방송 용궁암 더용티비라는 유튜브 신점하는 방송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무료로 사주를 봤대요. 그러다가 명다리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아직 그 명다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돈은 줬대요. 백이십만 원. 근데 이분이 기초수급자에 아이 두 명이랑 살고 있대요. 기선아, 너 이거 알면서 이렇게 안 주는 거야? 돈 준다고 했으면 좀 줘라. 너 왜 그러냐? 내가 이거 한 건이면은 너에 대해서 내가 언급을 안 하겠는데 네가 신내림한 신딸들 있지? 세 명이 다 너한테 불만이야. 다. 그냥 나도 신고해. 나 경찰서 가서 증빙할게. 기선아, 너 왜 그러냐? 어? 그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다른 분들 거는 내가 뭐라고 안 하겠는데 이분은 그게 전재산이야. 백이십만 원이 너한테는 별거 아닌 돈이지만 이분한테는 전 재산이라고. 이거는 좀 줬으면 한다. 어? 기선아, 좀 줘라. 부탁할게 내가. 여기 보면 댓글에도 이분도 쪽지, 이분도 뭐 팔백만 원 못 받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. 댓글이 왜 이렇게 많아? 기선아, 너는 왜 이렇게 적이 많아? 기선아, 네가 무슨 용보살이야? 어? 왜 이렇게 적이 많냐고. 그렇게 살지 말자. 어? 아, 진짜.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기선아, 그리고요, 너 내 전화번호 알지? 전화해. 어? 전화해라, 기선아. 씹지 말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